안녕하세요. 우리가 양손 물레방아는 양손 물레방아는 사실 불편해요. 이 사용하기가 머리도 다고, 예, 막 옷도 이렇게 야, 저같이 양복 입고 그러면은 막 구겨지고. 그래서 한손 물레방아만 다섯 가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손 물레방아 다섯 가지는 첫 번째 허리 물레방아. 이거의 장점은 절대 머리 달 일이 없어요. 예, 우리 형님 아우님들이 난쟁이랑 놀진 않잖아. 이렇게, 이렇게 허리 물레방아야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름도 하려면 여기서 이제 양손치기를 들어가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마주보고 칠 수도 있고 또 뒤로 보낼 수도 있고 아니면 원형으로 이렇게 원형으로 한손 물레방아 양손으로 할 수도 있고 또 나중에 이렇게 한 손으로 한 손으로 할 수 있고 또 요 손으로 한 손으로 이렇게 요 손으로. 그래서 마무리는 어깨 잡으면 된다. 그래서 허리 물레방아. 이번에는 이제 이게 잘 되면은 이제 올라갑니다. 왼손부터 머리 물레, 왼손 물레방아. 왼손 물레방아는 이렇게 터널로 들어가서 이렇게 파도 타듯이, 이렇게 파도 타듯이. 근데 간혹 현장에 가면 이렇게 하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허접스럽게, 이렇게 공중에서 허접스럽게 현장에 보면 물레방아 어디서 보긴 보셨나봐. 에, 그게 차이나예요. 그건 차이나. 에, 전통, 토종 한국 물레방아는 이렇게 내렸다가 이렇게 파도 타듯이. 요게 이제 정통이에요. 돈 주고 배운 사람은 이렇게 논다고. 아니, 많이 잡은 사람은. 예, 그래서 마무리는 이제 서서 이렇게 딱 끼는 거예요. 이렇게. 마무리는. 예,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예, 여기서 이제 돌려주는데 여기서도 더 재미나게 하고 싶으면은 또 이렇게 팔짱을 껴요. 물레방아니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텐션 주고 그대로 손 바꿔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것도 잘해. 그러면 이제 이 번 오른손 대각 물레방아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역시 터널로 들어갈게요. 이렇게 터널로. 그래서 역시 무도장에 가면 이렇게 허접스럽게 공중에서 뭐, 뭐 새, 새 쫓나? 논바닥에서 새 쫓는 것도 아니고 허이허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되고요. 여기 보시는 분들은 그래도 정통 사교댄스 매니아 분들이니까 정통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기왕이면 이렇게 머리 빗기 이렇게 여자가 손, 여자 뭐 이렇게 손등으로 이렇게 머리 빗잖아 지금. 이렇게 머리 빗기를 해주면 더 좋아요. 그래서 마무리는 목으로 들이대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잡아서 카트 쳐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무난합니다. 오른손 대각. 그래서 이것도 잘해. 그러면 이제 요 손으로 물레방아, 왼손 대각. 그래서 역시 터널로 들어가서, 터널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요거는 이제 이렇게 왼손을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 오른손을 양반 사십오 대손 그런 분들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거는 역시 또 허접스러워. 오른손을 뒷짐지는 게 아니고요. 항상 오른손이 이렇게 터널 왼손 대각 물어 들어가는데 이 오른손이 여성 이렇게 어깨에 대는 거야. 손등으로. 근데 어느 때 손바닥 하는 분이 있거든요. 안 돼. 왜? 다한증. 손바닥에 땀 나기 때문에 춤추다가 끈적거리잖아요. 그래서 손등으로 하는 거야. 손등으로. 손등으로. 이렇게 손등으로. 손등에 땀 나는 분은 빨리 병원에 가셔야 돼. 그거 불치병이야. 손등에 땀 나는 분들은 정상인이 아니에요. 그래서 마무리는 여기다 놓고 등 뒤로 건너가서 이렇게 돌려. 이렇게 등 뒤로 건너가서 이렇게 돌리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왼손 대각. 자, 물레방아 마지막 오른손 일자. 오른손 일자. 똑같아요. 하는 법은 터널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요, 요때는 이제 왼손으로 여자를 이렇게 받쳐주는 거야. 이렇게 딱 이렇게 갈고리를 만들어야 돼. 갈고리. 갈고리를 만들어서 그냥 대주기만 해요. 대주기만 해. 예, 예, 남자분들은 대주는 거 힘들겠다. 이렇게 예, 대주기만 해. 그래서 마무리는 어깨에다 올려놓고 이렇게. 그러니까 요 손까지 받을 여성은 엄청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 잘하는 사람은 이렇게 마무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 내려놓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또 역시 마무리는 양손치기가 좀 좋아요. 이렇게 텐션감으로. 역시 이게 똑같죠? 원형으로 할 수 있고 뒤로 가면서 할 수 있고 앞으로 가면서 할 수 있고 한 손으로 이렇게 오른손 한 손으로 할 수 있고 왼손 한 손으로 이렇게 할 수 있다. 그래서 역시 마무리 잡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구독해 놓으시면요, 이제 요거를 다음 기회에는 양손으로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아, 허리물레 방아를 예고편이에요. 자, 목걸이, 밑선 뽑기, 감아주고 풀어서 요렇게 한다 이거지. 지금까지 허리물레 방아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음에 예고편 이거는 구독해 놓으셔야 돼. 이거 보시려면 이렇게. 그래서 바로 써도 돼요. 이렇게 아까는 바로 썼는데 이렇게 앞으로는 구독해 놓으시면은 어때? 괜찮아요? 훨씬 낫죠? 양손으로. 어, 여자한테 서비스 이렇게 많이 주는 거 앞에 예고편을. 예, 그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왼손 대각이다 그러면은 목걸이에서 아, 손잡고 이렇게 잡, 이렇게 잡아가지고 아, 들어가서 이렇게 왼손 대각으로. 그죠? 이렇게, 이렇게. 요거를, 요거 예고편이에요, 예고편. 뭐 이렇게 한다는 얘기 아니고, 뭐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 유형을, 그죠? 중간에서 양손 쓰다가 한 손 물레방아 안 들어가게끔. 그럼 여성들도 깜놀한다고. 아니, 깜짝이야. 자, 또 계속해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